이재명 정부 들어 대구의 해묵은 과제인 취수원 이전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안동댐이나 구미 해평물을 끌어오는 대신 대구 지역 강변 여과수 등을 활용하는 방안이 해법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앞서 오 년 전 강변 여과수의 필요성을 제기했던 티비씨는 그 실효성에 관한 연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늘은 물 문제의 핵심 수질부터 짚어봅니다. 취재진이 팔 년치 자료를 분석해봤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현호 기자입니다.
강변 여과를 거친 창녕 낙동강 물이 구미 해평과 안동 임하댐 물보다 더 좋은 일 급수가 된 겁니다.
대구는 그동안 강변 여과 방안은 외면한 채 구미 해평과 안동댐 물만 취수원으로 고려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대구 취수원 강변 여과 활용 방안을 언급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이 강물에서 표면수가 아니라 그 몇 미터 밑에 지하로 흐르는 어, 그 물을 취수하고 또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더 안정적이고 싸고 깨끗하지 않냐.
강변 여과는 강물을 하천 바닥 지층으로 통과시켜 토양의 자정 능력으로 오염물질을 거르는 방식입니다. 경남 창녕의 강변 여과 시험 집수정의 경우 하천에서 이십 미터 떨어진 깊이 삼십칠 미터 지점에서 부채 모양으로 뻗친 수평 집수관들이 토양층을 통해 여과된 물을 얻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보고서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 년치 수질 측정 결과입니다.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 비오디와 총 유기탄소량 티오씨 농도 모두 표류수 이 등급인 낙동강물이 강변 여과를 거치니 일 등급 중에서도 매우 좋음 단계로 개선됐습니다. 같은 기간 주요 취수원 원수를 선진국 수질 지표인 티오씨 농도로 비교한 결과 삼 등급의 대구 문산 매곡과 구미 해평은 물론이고 같은 일 급수인 안동댐 이 점 칠, 팔당댐 이 점 이보다도 수질이 훨씬 좋은 일 점 삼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낙동강의 고질적인 문제인 마이크로시스틴을 비롯한 조류독소 삼 종도 백 퍼센트 제거하고 산단에서 배출되는 미량 유해 물질도 상당 부분 걸러졌습니다.
지금 대구가 문제되는 건 미량유해 물질이지 않습니까? 강변여과수 경우는 창녕의 시험정이 여과거리가 십오 미터를 확보한 건데 거기서는 미량유해 물질이 대략 한 팔십사, 사, 팔십오 퍼센트 이 정도 제거가 돼요.
이미 경남 창원과 김해는 강변 여과수를 상수 원수로 쓰고 있고 부산 역시 강변 여과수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지하수 수위가 낮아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만 최신 공법을 적용한다면 지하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강변 여과의 수질 개선 효과가 입증된 만큼 대구 시민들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원수 확보를 위해 강변 여과 도입 방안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TBC 한현호입니다.